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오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더 기다리신다 입니다. 주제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 버리소서. 누가복음 십삼 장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다 함께 찬미가 이백구십팔 장 내 맘문에 기다려 계신 주를 이 찬양을 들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 맘문에 기다려 계신 주를 지금에 모시잖나. 이 세상에 무엇이 막으리요? 왜 주께 대답 않나? 전에도 항상 기다리셨고 또 지금도 기다리네. 내 마음의 문 열기 원하시며 만문에 서 계시네. 오 친구여 주님께 나아가오. 사랑의 그 품으로 주 내 맘에 모시면 근심 없고 모든 것 해결되리. 전에도 항상 기다리셨고 또 지금도 기다리네. 내 마음의 문 열기 원하시며 만문에 서 계시네.
몸무게가 이백사십 킬로그램이나 되는 맥은 살을 좀 빼야겠다고 생각했다. 몇 년 전에도 체중 감량을 위해 노력했지만 그의 엄청난 몸무게 때문에 헬스장에서 러닝머신이 두 대나 망가졌다. 백사십 킬로그램 감량은 쉽지 않은 일이며 분명 오랜 시간이 걸린다. 그러나 그는 달성 가능한 작은 목표들을 세워서 조금씩 몸무게를 줄여갔다. 현재 맥은 하프 마라톤과 자전거 경기에도 참가한다. 몇 년 전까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다. 맥은 참을성이 있는 사람이었고 그의 인내심은 체중 감량에 큰 도움이 되었다. 인내심이 없었다면 맥은 어떤 성과도 이루지 못하고 포기했을 것이다. 백사십 킬로그램 감량처럼 어떠한 일을 해내려면 시간이 필요하다. 하나님도 인내하는 분이시다. 하늘로 향하는 여정에서 자기 자녀가 간혹 넘어져도 하나님은 이해해 주신다. 길 잃은 자들도 기다려 주신다. 예수님께서도 비유를 들어 설명하셨다. 포도원 주인이 열매 맺지 못하는 감람나무를 베어버리려고 하자 일꾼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면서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것이 어떻겠냐고 부탁한다. 우리가 영생을 위해 준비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더 기다려 주신다. 영광스러운 열매를 맺지 못할 듯 싶은 자들도 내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죄인과 함께하면서 꾸준히 그들을 이끄실 만큼 은혜로우시다. 어느 정원사가 완전히 벌레 먹은 어린 토마토 가지 하나를 발견했다. 줄기만 남았지만 회복될 때까지 인내하며 정성 들여 보살폈고 그 토마토 줄기는 정원에서 가장 많은 열매를 맺었다. 하나님의 인내심을 남용해서는 안 된다. 하지만 하나님이 긴 시간과 노력을 들여 자녀들을 돌보신다는 점은 알수록 기분 좋은 일이다. 그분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고 함께 일하신다. 친절하고 참을성 있게 영생을 얻도록 우리를 기르신다.
오늘의 기도력 제목은 더 기다리신다 입니다.
기다린다는 것의 의미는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기다리느냐에 따라서 그 느껴지는 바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잠시 삶에서 무엇을 기다리는 순간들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출근하면서 수많은 신호등을 기다립니다. 또한 지하철과 버스를 기다리죠. 만약 출근 시간이 늦었다면 신호를 기다리는 동안 참 답답할 것입니다. 또한 수술방에 들어간 가족들과 지인들을 기다립니다. 수술을 잘 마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밖에서 기다리는 내내 초조한 마음뿐이겠죠. 어떤 날은 사랑하는 사람과 약속한 시간을 기다립니다. 오늘은 무엇을 하며 보낼지 기다리는 내내 설레고 떨리는 마음이 가득할 것입니다. 사형수가 사형 집행을 기다리고 아픈 시한부 환자가 죽음을 기다립니다. 이러한 기다림의 시간들은 참 어둡게만 느껴집니다. 이처럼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느냐에 따라서 그 기다림이 가져다주는 바가 많이 다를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은 우리가 무엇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누구를 기다리는 것 같습니다. 죽음이 아니라 죽음을 이기신 예수를, 문제가 아니라 문제보다 크신 예수를, 재림이 아니라 재림하시는 예수를 기다리는 것 말입니다. 그러다 보면 사실 우리보다 더 기다리시는 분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기도력은 우리에게 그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어요. 더 기다리시는 분 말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기다린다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분이 우리를 더 기다리고 계십니다. 초조한 마음으로, 설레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입니다. 그분은 넘어진 우리를 그냥 두고 가시는 분이 아닙니다. 다시 일어나기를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길 잃은 자를 두고 가시는 분도 아니죠. 길을 안내하시고 잘 찾아오기를 소리내며 기다리시는 분입니다.
죄를 짓는 자에게 바로 벌 주시는 분이 아니죠. 회개하기를 기다리시고 도우시는 분입니다. 신앙은 그렇게 우리를 기다리시는 분을 만나고 그 기다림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다림 위에 은혜를 더하시는 분을 만나시고 은혜 충만한 하루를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부족한 우리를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미련하고 우둔하여 길을 잃고 반항하는 우리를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넘어진 우리가 일어날 때까지, 회복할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도와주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곁에서 늘 기다리시는 당신을 만나고 발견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